안녕하세요, 서정욱입니다. 요즘은 우리 생활의 필수품이 되어버린 디지털 카메라. 따로 디지털 카메라가 없더라도 휴대전화에는 대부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이렇듯 지금은 대중화되어버린 사진이 처음 발명된 것은 십구 세기 중반쯤이었습니다. 발명한 사람은 프랑스인 니엡스와 다게르라는 사람입니다. 물론 처음 발명된 사진은 흑백이었죠. 칼라 사진은 그보다 한참 뒤인 천구백삼십 년 이후에 대중화됩니다. 아무튼 사진이 발명된 후 미술계는 큰 변화를 겪게 됩니다. 왜냐하면 미술의 기능 중 하나였던 사물을 복제하는 역할, 그것을 그림이 사진보다 더 잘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 미술은 스스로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을 찾게 되고 인상주의와 같은 혁신적인 미술들이 탄생합니다. 그런데 십구 세기의 모습들을 사진보다 더 정교하고 사실적이고 고급스럽게 그려낸 화가가 있습니다. 그의 그림들을 보면 더없이 화려했던 영국 빅토리아 시대의 모습들을 눈앞에서 보는 듯 생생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사실적이었던 그의 작품들은 당시에도 이런 호평을 받았습니다. 당신의 작품은 꼭 사진을 보는 것 같아. 보시죠? 세련되고 화려한 그의 작품들을. 그의 이름은 제임스 티소입니다. 제임스 티소는 본래 프랑스 출신입니다. 본명은 자크 조제프 티소. 제임스 티소란 이름은 그가 삼십 대 중반 영국으로 망명하면서 자신이 존경하던 화가 제임스 맥니일 히슬러를 따라 개명한 이름입니다. 그 후 그는 제임스 티소로 알려지게 되죠. 어릴 적부터 그림에 소질이 있던 티소는 이십 대가 되자 정식으로 미술을 배우기 위해 파리로 갑니다. 그곳 파리에서 그는 드가, 마네 등과 사귀며 십구 세기 미술의 새로움을 접하게 되죠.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당시 드가가 그려준 제임스 티소의 모습입니다. 제임스 티소는 이때부터 독자적인 자신만이 매우 예쁘고 패셔너블한 그림들을 그려갑니다. 그로 인해 그는 프랑스의 상류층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게 되었고 패션에 관심이 많았던 상류층들은 자신들의 그림을 너무나 예쁘게 그려주는 제임스 티소가 마음에 들었겠죠.
티소는 그때 패션 잡지 베니티 페어의 일러스트를 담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때 보불 전쟁이 일어납니다. 전쟁이 끝나고 프랑스가 패하자 귀족들과 친했던 그는 정치적으로 곤경에 처하게 되고 티소는 그때 영국으로 망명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름이 제임스 티소로 바뀌게 된 것이죠. 영국에서도 그의 그림은 매우 큰 인기를 끌게 됩니다. 당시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는 명성을 받으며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을 때였고 부자들은 패션과 고급스러운 문화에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패션의 조예가 깊었고 프랑스풍을 가미한 예쁜 그림을 그리던 제임스 티소의 신선한 작품들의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물론 티소의 그림은 통속적이다라는 비판도 있었지만 아무튼 티소는 부자들의 화가로 크게 알려지게 됩니다.